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이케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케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케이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은 많은 시간과 돈을 들이지 않고 영어 실력을 올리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 단어 프로젝트를 시작한 지 삼 개월쯤 됐는데, 아, 그래서 오늘 그 중간 결과를 한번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실제로 어떻게 공부를 하고 계시고 이게 얼마나 확실히 효과를 보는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이분 한번 보겠습니다. 뭐 성함을 말씀드릴 수는 없고, 어, 오월 이십이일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첫 점수가 사십삼 점입니다. 자, 근데 보세요, 여러분. 이 파란 단추가 학습을 했다는 겁니다. 어때요? 아, 아주 화려하죠? 하루도 안 빼놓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완전 습관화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 공무원 빈출 단어라고 계신데 이게 삼천 단어입니다. 보통 우리가 수능 필수 단어는 천오백 개에서 뭐 이천 개 수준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 공무원 단어는 삼천 단어예요. 범위가 되게 넓어요. 그래서 오백 개씩 봐도 겹치는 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단어 점수 올라가는 속도가 조금 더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 한번 보세요. 사십삼 점에서 시작해서 유월 일일 날 육십칠 점, 칠월 일일 날 팔십팔 점 보이시죠? 팔월 일일 날 구십삼 점이에요. 이십구일 날 어제, 자 지금이 삼십 일인데 어제 구십칠 점. 이제 합격 점수가 멀지 않았어요. 구십팔 점, 어, 합격하신 적 있네요, 여기. 어, 굉장히 잘하고 계신 겁니다. 제가 여러 번 칭찬을 해드렸어요. 또 이분은. 이런 분들은 있잖아요. 안 하면 찝찝해서 못 견딥니다. 이제 이 상황에서 계속 다지는 거예요. 아는 상태에서 이제 계속 반복하는 거라고요. 어, 그럼 정말 단어가 딱 나오면 바로 떠오르는 상황이 될 겁니다. 그래야지 독해에 적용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다음 분 한번 볼게요. 오십육 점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아까 그분보다 좀 더 높죠? 자, 유월 일일 날 칠십일 점, 칠월 일일 날 구십 점 넘었네요. 칠월 말 한번 볼게요. 삼십일 날 구십사 점, 팔월 일일 날 구십사 점, 지금 합격 점수입니다. 이제 다지면 돼요. 계속. 단어 걱정 안 하죠. 독해와 어법에 초점을 맞추면 됩니다. 이런 분들. 이분들에게 단어는 더 이상 짐이 아닙니다. 보통 이렇게 공무원 준비하시는 분들이 되게 열심히 하세요. 대체적으로. 물론 다 그렇게 하시는 건 아니고. 그 다음 이분은 팔월 일일부터 시작하신 분이에요. 대기하셨다가 들어오신 분인데, 자, 팔월 일일 날 이십구 점이었어요. 굉장히 낮죠. 단어 때문에 스트레스 엄청 받으셨다고 하신 분입니다. 자, 하루도 안 빼놓고 역시 습관화가 됐습니다. 이분도 이제. 자, 이분도 이제 아까 앞분들처럼 꾸준하게 하실 겁니다. 안 하면 찝찝해서 못 견뎌요. 이제 큰일 났어요. 이십구 일, 어제 날짜 육십구 점입니다. 몇 점? 이십구 점에서 사십 점이 올랐어요. 솔직히 이분은 단어 센스가 있는 거예요. 사십 점이 올랐다는 건 정말 빠르게 오른 거거든요. 공무원 단어가. 원래 한 십 점 오르면 딱 적당해요. 십 점에서 이십 점 정도. 한 사십 점대 정도 나오면 딱 적당한데 더 잘 나왔어요.
앞으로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솔직히. 자, 이번엔 다른 학생 또 한번 볼게요. 자, 이 학생은 중등 단어부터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몇 점이에요? 팔십삼 점이죠? 이렇게 열심히 했습니다. 역시. 자, 유월 삼십일 날 중등 단어 이미 합격 점수는 통과했죠. 아마 중간쯤에 통과했을 거예요. 보세요, 여기. 중순쯤에 벌써 구십 점 후반이죠. 자, 그렇게 해서 계속 반복한 겁니다. 좀 더. 이렇게 계속 반복. 언제까지 했냐? 칠월 십이일까지 중등 단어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제가 올려드렸어요. 다른 것도 빨리 들어가셔야 되는 분이라. 자, 그 다음에 십삼일 날, 칠월 십삼일 날 수능 단어 봤습니다. 육십일 점이에요. 역시 이제 습관화는 돼 있기 때문에 점수 올리는 일밖에 없어요. 자, 칠월 삼십일일 날 육십칠 점입니다. 조금 올랐죠. 육 점 올랐네요. 얼마 안 올랐어요. 그쵸? 그래도 올랐습니다. 자, 팔월 달 볼게요. 자, 어제 보겠습니다. 한 십팔 점 정도 올랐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빠르게 오르시는 분도 있고 조금 느린 분들도 있어요. 왜? 언어에 대한 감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많이 칭찬드렸던 분입니다. 이분. 보세요. 공무원 단어가 십이 점이었어요. 십이 점. 이 정도면 여러분 단어 정말 안 되는 분이거든요. 되게 힘드셨을 거예요. 십이 점, 십 점, 칠 점. 아마 정말 짜증나고 힘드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칠 점. 그래서 제가 오 일 만에 바꿔드렸어요. 수능 단어로. 우선 수능 단어 먼저 하셔라. 공무원 단어는 어차피 수능 단어가 베이스이기 때문에 수능 단어부터 하셔라 라고 권장을 드렸고 수능 단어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이십일 점. 역시 수능 단어 또한 안 좋아요. 단어 베이스가 많이 없으신 분이었어요. 그런데 자, 보겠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하셨습니다. 유월 삼십일 날 수능 단어 구십일 점이에요. 유월 일일 날 사십 점대 이렇게 해서 올라가신 거예요. 계속 칠십사. 근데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구십일 점 나왔다고 이분의 실력이 구십일 점은 아닙니다. 구십 점 넘었어도 계속 다져야 돼요. 이건 객관식이기 때문에. 그래도 어쨌든 객관식에서 이십 점 받았던 분이 구십 점을 넘었어요. 유월 삼십일 날. 자, 칠월 달 궁금하시죠? 칠월 일일 날 구십삼. 합격 점수가 언제 나오냐? 구십팔. 칠월 십사일 날 구십사. 자, 합격 점수가 어디부터? 합격 점수가 칠월 십이일부터네요. 자, 칠월 십이일 날 합격 점수를 받게 됩니다. 합격 점수를 이렇게 받게 돼요. 음, 이렇게 계속. 대단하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이천 개짜리로 조금 넓혀드렸어요. 범위를. 이렇게 계속 다졌어요. 계속 구십구 점. 그 다음 워드마스터라는 단어, 단어장으로 바꿔줬습니다. 이천 개짜리. 어차피 베이스는 비슷해서 겹칩니다. 근데 워드마스터를 했더니 육십사 점으로 뚝 떨어졌죠? 근데 결국 이것도 또 이렇게 열심히 반복을 했고 구십 점이 넘었습니다. 보셨죠? 결국 이 습관화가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매일 오백 개씩 한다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그럼 이렇게 구십팔 점 넘고 이런 상황에서 반복을 조금 더 한다. 계속 반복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단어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분 한번 보여드리겠는데 이분 한번 보겠습니다. 첫 점수가 오십일 점이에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어. 자, 유월 일일 날 팔십 점을 이미 넘었어요. 금방 올랐습니다. 일주일 만에. 이런 분들 계십니다. 꽤 많아요. 그건 본인들이 아실 거예요. 아마 이렇게 되신 분들 많이 있으니까. 자, 유월 구일쯤에 벌써 한 달도 안 돼서 구십칠 점이 나왔고, 어, 유월 십일 날 합격 점수가 나왔어요. 오월 이십육일 날 시작했는데 이렇게 빠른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언어 센스가 뛰어나신 분들이에요. 그동안 단어학습법을 몰랐던 겁니다. 정말 언어 센스가 있는데다가 거기다 이렇게 부지런함까지 꾸준함까지 갖고 계신 분들이에요. 이런 분들은 무조건 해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바로 다른 단어 넘어갔냐? 구십팔 점 받은 상태에서 계속 또 삼십 일까지 반복을 했습니다. 구십구 점, 구십구 점, 백 점, 뭐 구십구 점 계속 구십구 점 맞으면서 계속 반복했죠? 칠월 일일 날도 또 반복. 계속 수능 필수 단어. 보세요. 한 달 넘게 또 반복. 백 점 나오죠, 이제 막. 어? 보세요. 이렇게 계속 반복합니다. 계속, 계속. 같은 거 계속 반복. 그러다가 제가 칠월 삼십일 날 한 달 정도, 한 달 넘게 반복을 시키고 워드마스터로 들어갔습니다. 이천 개짜리. 자, 그랬더니 역시 이분도 점수가 처음에 뚝 떨어졌죠. 조금. 한 이십 점 정도. 근데 금방 올라와요. 어차피 그 단어가 그 단어라. 팔월 달 엊그제 구십구 점 또 찍었습니다. 워드마스터도. 제가 단어장을 바꿔드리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같은 것만 하면 지겹기 때문에. 그리고 책을 띈다는 재미도 있어요. 근데 어차피 겹치는 단어들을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그게 오백 개씩 세 달 넘게 했어요. 이분들은. 한 달이 만 오천 개인데 사만 오천 개를 본 겁니다. 그럼 고등 필수 단어가 천오백 개, 이천 개 수준이라면 사만 오천 번을 봤다라는 얘기는 몇 번을 반복한 겁니까? 도대체. 그러니 머릿속에서 지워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잘한 분들만 있냐? 그건 또 아니에요. 솔직하게 오픈해 드릴게요. 엉망으로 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자, 이분 보겠습니다. 자, 칠월 달부터 시작하신 분인데, 자, 첫 시작 점수가 육십삼 점이죠. 높은 점수예요, 이거. 아까 보셨잖아요. 몇 점에서 시작했는지. 그럼 이분은 조금만 꾸준히 하시면 금방 단어 정복하실 텐데, 보세요, 이거 지금 여기 달력. 캘린더 보세요. 텅텅 비었죠? 그래도 올랐네요. 이분은 단어 센스가 뛰어나신 분이에요, 역시. 이거 보세요. 이게 합격 점수 못 맞고 있죠, 그죠? 오십 점 이하에서 시작하신 분들도 벌써 합격해서 다른 단어 범위 넓혀 들어가는데 이런 분들은 계속 이럽니다. 오백 개를 봤는데 구십이 점이란 말은 여러분 착각할 수 있는 게 구십 점 때문에 잘하는 게 아니라 반대로 생각해야 돼요. 팔 점이 깎인 거예요. 사십 개나 모르는 겁니다. 필수 단어를.
그러면은 이천 개라고 하면 얼마입니까? 백육십 개를 모르는 거예요. 백육십 개를. 그런데 이렇게 할 정신이 있을까요? 이런 분들은 절대 안 됩니다. 습관화가 하나도 안 됐어요. 아, 그 다음 한 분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분도 일찍 시작했습니다. 삼십육 점에서 시작을 했네요. 사십팔 점, 삼십육 점. 어, 뭐 이렇게 금방 올랐어요. 오십이 점까지. 자, 보세요. 보세요. 어, 보세요. 똑같이 오월 달에 시작한 삼 개월 되신 분이 아까 어떻게 됐죠? 책을 이미 두 권도 다 끝났는데 이분은 아직도 이거에서 헤매고 있어요. 팔십 점대. 이런 분들은 그냥 알아서 죄송한데 차라리 절실하게 대기하시는 분들에게 기회를 주세요. 이게 뭡니까 이게? 아직도 이거 하고 있고 삼 개월이 지났는데 열등생이에요. 열등생. 솔직하게 오픈하는 겁니다. 다 잘한다고 하지 않아요, 여러분. 솔직히 자, 이렇게 꾸준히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한 반 정도 되시고 어떻게 해서든 이어가시고 하루 뭐 일주일에 한 다 대여섯 번이라도 하시는 분들이 거의 팔십 퍼센트 됩니다. 자, 이런 분들 이제 하위 이십 퍼센트예요. 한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가 이렇게 하십니다. 결국 이런 분들은 그만둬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처음에 삼 주가 되게 중요하다. 습관화를 잡는데 의지력이 좀 필요한 구간, 그 구간만 넘어가면 아까 보셨던 분들처럼 하는 거예요. 삼 개월 되신 분들은 잘 하실 거고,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은 중요한 게 뭐냐, 테스트할 때 단어가 떴는데 아는 단어다. 그때 답을 고릅니다. 근데 애매한 단어가 나온다. 그건 선택지 보고 고르세요. 괜찮아요. 근데 좀 생소한 단어다. 엔터 치고 넘겨요. 바로. 그냥 틀리란 얘기예요. 그게 테스트하는 방법이고, 다 끝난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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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뷰 좀 간단히 하세요. 틀린 거 간단히 보고 넘어가라고 제가 백 번도 넘게 말씀드렸습니다. 안 외워질까봐 막 정독하고 이러시지 말라고요. 그러면 못해요. 그럼 시간이 삼십 분이 오버됩니다. 안 외워져도 되니까 빠르게 머리로 훑고만 지나가시는 겁니다. 어차피 하루하고 말 게 아니기 때문에 언젠간 외워지고 그럼 그 다음부터 계속 아는 상태에서 반복되는 거예요. 그 두 가지만 명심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삼십 분 안쪽으로 끝나야 돼요. 혹시 지금 새로 들어오신 분들 중에 삼십 분이 넘게 걸린다. 잘못하고 계신 겁니다. 그럼 그분들은 힘들어서 하다가 지쳐 쓰러져요. 지금 이렇게 삼 개월 동안 꾸준히 하루도 안 빼놓고 하시는 분들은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 십오 분, 이십 분이면 끝납니다. 자, 이게 팩트입니다. 십오 분, 이십 분의 단어를 정복한다? 얼마나 이게 큰 성취입니까? 단어가 안 돼서 골치를 썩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 자, 이렇게 오늘 중간 점검 한번 해드렸습니다. 자, 그때처럼 공식적인 모집은 안 합니다. 그냥 빠지시는 분들 계시면 그분들 자리 대체해서 넣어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잘 하고 계신 분들은 기회 잘 잡아서 하시길 바라고, 아까 보셨던 분들처럼 학습 그렇게 하위 이십 퍼센트로 하실 분들은 그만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한 마음이에요. 그래서 다른 분들에게 기회 주셨으면 좋겠어요.